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며 꿈을 이뤄가려고 노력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인생 성공의 목표는 행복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결국은 행복해지는 것. 그런데 행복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생각이 저마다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통해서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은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인생의 행복은 하나님께 달려 있는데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실 수 있는 분에게 도움을 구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미리 내다보시고 우리가 보는 것보다 더 멀리, 더 깊이, 더 많은 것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사는 것보다 그분이 우리를 도우실 때 우리는 더 많은 것, 더 깊은 것, 더 영원한 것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는다라는 표현을 우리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야곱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자기 아버지와 형제를 속였습니다. 어떻게든 자신이 원하는 것은 자신의 꾀와 속임수로 얻으려 했던 사람이지요. 어떻게든 운명을 자신의 것으로 바꾸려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잊어버린 채 말이죠. 그러나 야곱을 만나주셨던 하나님은 그런 야곱에게도 기회를 주시고 만나주실 뿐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이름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과 한계를 넘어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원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문제에 대한 즉각적인 해결책을 찾기를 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여 더 많은 것을 포함하는 도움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예를 들어 때로 그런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인내, 사랑과 겸손의 문제에 대해 우리의 믿음을 훈련시키려 하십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파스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삶의 파편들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긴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삶의 파편들로 무엇을 하실 수 있을지 우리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분을 신뢰함으로 내 삶의 파편들을 맡기고 그분의 도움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이라도 들어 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다루시지 못할 캐릭터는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든 그분의 도우심을 입을 때 우리는 절망을 이기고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입혀가시는 그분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가장 적절한 도움을 받으며 하나님의 도움으로 행복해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